<laughs> 너 왜 버퍼 걸려? 이제 내 말 들리니?
뭐야, 왜 누나 방송만 이러지?
내 방송만 그래?
여보세요? 응. 나 밴했어?
이춘향이요. 구독!
뭐야, 오늘 별로 방송 안 했네?
맞아. 대신 오늘 일찍 와야 돼서 이제 슬슬 갈라고.
아, 또 세트도 안 와?
아니? 일단 오늘 3시에 명단 발표 나오고
파티 애니멀즈. 어, 신청 마감했어요?
3시에 나온대. 안 할 거잖아.
할 수도 있지. 지금 내가 신청 넣을 수도 있잖아.
끝났으니까 하는 말이잖아.
응. 아니 근데 나 안 뽑을 거라며.
모르지.
못하면 너 팀에 못 들어가잖아. 어떻게 들어가?
방장이 슈퍼패스가 있잖아.
안 쓸 거잖아.
쓰면 어쩔 건데?
너 그거 템템버린한테 쓸 거잖아.
아닌데?
그거 몇 장 있는데 슈퍼패스.
한 장.
템템버린 거네 씨발.
뭔 소리야. 널 뽑을 수 있지. 하지만 너가 신청을 안 해가지고 못 뽑겠다.
<laughs> 그럼 템템버린 떨어뜨리고 날 뽑겠다고?
어.
그럼 힐캠 11호가 되는데? 그건 좀 재밌었겠다.
템템버린!
<laughs>
슈퍼패스 안 쓸 거야, 알겠어? <laughs> 조마조마해 하시지.
난 템템버린 늘 꼴 보기 싫어. <laughs> 대회에서 같은 팀까지 하기 싫다 발언.
뭐?
근데 내가 보기에 템템버린은 슈퍼패스권 안 쓰는 게 서로 민민일 수도 있어.
전에 약간 신청할 때도 헤헤 나는 어차피 팀 뽑을 때만 해야지?
까?
이런 느낌으로 신청한 것 같아가지고.
날 슈퍼패스 쓰는 건 진짜일 수도 있었겠구나. 팀장이 누구누구 있어?
런 오빠, 강지, 나, 희나.
그 라인업이면 내가 누나한테 신청을 안 했을 수도 있겠는데?
나한테 해야지, 넌.
아, 왜? 아닐 수도 있지.
넌 나한테 해야지.
<laughs> 아이, 한다면 누나한테 하지. 이 누나 서운해하는 거 개웃기네.
그러니까 너가 그냥 4명을 보고 신청을 했으면 아무나 해도 상관이 없거든? 내가 제일 먼저 말을 했는데 갑자기 누나 미안 나 안 할래 이렇게 하고 딴 팀에 네 이름이 있다? 그러면 이건 아니지. <laughs> 나 잘한다며.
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처음 누나 메시지 보자마자 어이가 없었던 게 뭔지 알아? 아니 이 누나가 저보고 신청할 사람 없을까봐 신청해달라는 거예요. 그거 듣자마자 아이 지랄 신청 안 할랜다? <laughs> 이 생각 바로 했어요 저는.
<laughs> 근데 나는 보낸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 보일 수 있으나 한 10명? <laughs>
어, 그래도 열 손가락 안에 내가 들었구나.
그럼.
신청할걸.
<laughs>
이 춘향의 열 손가락 안에 들은 거면 신청할 것 같았는데?
그러면 신청해 지금이라도.
지금 신청 안 된다며.
어 뭐야, 홈페이지 들어갔더니 바로 내려져 있네. 진짜 없어졌나 봐.
아, 진짜 신청할라 했는데.
와 진짜 딱 12시에 끝났구나.
지금 슈퍼패스 써 그럼. <laughs> 쓸 거라며.
<laughs> 장난 아니야.
쓸 거라며.
아니 슈퍼패스를 지금 어떻게 써? 지금 32명 기다리고 있는데.
아니 쓸 거라며. 이춘향의 열 손가락 안에 들었다니까.
<laughs>
아니 엄지까진 아니라도 적어도 내가 중지랑 약지 사이는 됐을 거 아니야. 뭐 엄지까지는 안 바래.
진짜
나도 엄지까지는 안 바래. 그래서 내가 몇 번째 손가락이었어?
생각보다 되게 빨리 보냈을걸?
어, 잠깐만. 좀 일찍이면 힐링캠프 좀 제쳤나? 아, 빨리 담당자분한테 연락해봐.
<laughs>
이춘향의 약지 손가락 눈꽃이 간다고.
아니 그럼 내가 오케이.
그리고 또 그거잖아. 아, 슈퍼패스 있어 해가지고 어 나한테 써주나 하고 신청했는데 탈락했어.
그리고 제 슈퍼패스는 템템버린! 이러면 어?
<laughs> 제 슈퍼패스는 탱탱머리.
씨발. 아 이제 한동안 또 발로란트 내전에 이춘향 없겠네. 아 다준대는 어차피 나도 중계구나.
아 근데 바쁘긴 해. 왜 5월 초에 바쁜지 물어봐봐.
싫어.
왜?
<laughs> 왜 바쁜데?
내 생일 있어.
누나 생일 기억하고 있지. 이춘향 나무위키.
<laughs>
누나 5월 7일.
오.
으이그. 내 힐캠 사람들 생일은 알지.
말해봐.
누나 5월 7일, 템템버린 5월 달인데 걔도?
<laughs> 일단 5월은 맞습니다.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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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아 뭐 5월만 알면 됐지.
오케이, 그럼 마마는?
생일 있어?
<laughs> 뭐라고? 그게 무슨 소린데? 그럼 삐부는? 삐부 생일은 10월.
10월.
아니 쉽다고. <laughs> 10월이 아니고.
<laughs> 까비. 까비. 3월 알아야 돼?
<laughs> 아니 힐링캠프 사람 생일을 다 안다며.
아니 내가 나한테 힐링 캠프는 이춘향뿐이니까. <laughs>
<laughs> 뭐래. 안 되겠다. 픽셀 대 심막 이렇게 해서 힐링캠프 2대2로 발로란트 해야겠다. 아싸 마마 우리 팀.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발로란트 말고 lol로 간다.
와 게임의 승부에선 냉정하구나.
아싸 마마 우리 팀. <laughs>
템템버린 좀 어나더야.
근데 점내가 남들이 봤을 때 막 게임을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건 아닌데 본인의 게임 실력보다 낮게 보는 사람들이 많긴 해.
걔 백스 존나 잘해. 맞아.
캐릭터성 때문에 본인의 실력보다 좀 더 낮게 봐. 난 점내 그냥 게임을 잘한다 생각해. 내가 2인용 게임을 점내랑도 꽤 했거든? 근데 항상 점내가 캐리해줬어.
그걸 누나랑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내 마음속에 점내는 항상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야. 생각보다 점내가 피지컬도 좋고 이해도 금방금방 해요.
그니까 10점 만점에 한 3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다면 사람들이 1로 봐. 그래도 좀 낫긴 하지.
근데 진짜 그 정도로 템템버린이라는 글자에 이게 묻혀. 나는 처음 하는 게임을 진짜 못하거든? 근데 이 정도까지 못한다고는 생각을 안 해. lol? 골드 찍으셨잖아. 발로란트 잘하시던데? 마피아 게임도 막 잘하시잖아. 이렇게 돼서 저 바닥까지는 안 내려간다고 생각해.
근데 왜냐면 옆에 진짜 파멸적인 저점을 가진 사람이 있어서 그래.
<laughs> 아니 너가 내 다른 게임을 잘 안 봐서 그래. 나는 완전 못하는 걸 모르고 여기까지는 안 내려가겠지라고 생각하고 마마는 잘하긴 하는데 마마의 실력보다 더 높게 봐.
어 맞아. 그것도 맞아.
<laughs>
마마님은 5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치면 사람들이 6, 7로 봐.
약간 사람들이 <laughs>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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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
삐부님은?
삐부는 모르겠어. 뭔가 잘하는데
아 난 저번에 우리 로아 할 때 삐부님이 유치원 원장 해주기로 했단 말이야. 수정 무섭다 이러면서 겁을 줘놓고도 본인이 똥 싸고 있는 거야 삐부님이.
<laughs>
아니 무슨 1610 건슬이 아부에서 병 느끼고 있냐고.
너무 귀엽지 않니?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오버워치는 진짜 개 잘하던데?
오버워치는 완전 잘하지.
힐러를 진짜 잘하더라.
삐부는 삐부야.
난 솔직히 모든 대회 통틀어서 대회들 다 재밌었지만 잘못된 모임이 가장 재밌었어.
<laughs> 근데 나도 옛날에는 발리니 탐정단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?
아, 난 응.
근데 요즘은 잘못된 모임만 말하고 있긴 해.
내 기준 역대급 팀이야.
아니, 0대 13에서 웃을 수 있는 팀이 없어.
근데 13대 0하고 지들 얼굴만 봐도 웃음만 나오는 팀.
이거 팀 썩죠 하고 내가 여러분 오히려 좋습니다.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요.
내전 팀 썩죠?
<laughs> 아, 오히려 좋아.
그렇다.
우리 떨어질 데 없다.
아, 오케이.
<laughs> 우리 1라라도 따면 성장한 사람들 되는 거야.
이거
난 솔직히 우리가 준우승까지 갔을 줄 몰랐어.
그냥 팀 끝났다. <laughs> 아니, 왜냐면 이게 어쩔 수 없어요.
즐기다 가는구나.
진우가 825포인트였나? 그 이후로 모든 팀이 사실 유찰로 온 사람들이야.
어.
그 다음 눈꽃이가 아마 170포였을 거야.
아, <laughs>
포인트가 남아서 그냥 <laughs> 눈꽃이한테 준 거고.
난 심지어 그것마저 짜증났어. 아니 씨 저걸.
뭐야, 저걸 하고 어디 갔어? 눈꽃이 얼마나 화난 거야? <laughs>
아니 뭐야 갑자기 인터넷.
얼마나 화난 거야? <laughs>
아니 그거를 그룹 스테이지 때 나를 뽑지 이거 말하고 있다가. 참.
진짜 근데 나는 이거 늘 말하지만 이거는 덴모가 평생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니까?
우리가 덴모 살린 거야.
근데 덴모는 그걸 모를 거야. 그냥 자기가 레전드 tactic을 알려줬고 우리 팀이 잘했고 이럴 줄 알고 뽑았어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.
레전드 팀원들을 뽑았다.
아, 그다음 우리 팀에 날아와서도 또 다행이긴 했어.
그때 누나도 로터스에서. 응. 맞아.
나라가 되게 많이 알려주고 분위기도 좋게 해주고.
그때 로터스 첫날 남봉이 팀 이기자마자 춘향 누나 진짜 개찐텐으로 소리 질렀지.
아, 폭포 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
CT 쪽 아니야?
나 땡길게.
CT 쪽?
봐줘.
폭포! 폭포!
나이스! 아! 우리 팀 뭐야!
야, 이겼어!
나이스! 우리 팀 뭐냐고!
안녕하십니까?
<laughs>
미친 새끼들, 미친 새끼들.
내가 진짜 좋아서 소리 지른 것도 있었는데 내가 조금 못해서 약간 오버도 살짝 섞었어. <laughs>
로터스? 로터스에서는 누나랑 나랑 지게 들었어.
내가 그때 남봉이 설하고 있는 거 머리 못 맞춰가지고
어? 까비 까비 까비.
까비.
아, 너무 아깝다.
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야.
까비, 까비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까비 까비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쉬워 아쉬워.
NT NT.
자,
그 장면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야. <laughs> 와, 이거 지면 나 때문에 지는 거다.
난 스플릿 때. 그때 내가 궁 한 번 잘못 타가지고 라운드 지고 다 진 거야. 12대 7까지. 그래가지고 아 조졌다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그때 딱 대역전승 해가지고 우리 하이라이트 개 많이 만들긴 했어. 좀 자빡이긴 한데 잘못된 모임 시즌 때 하이라이트는 우리가 1등이야.
<laughs>
모든 하이라이트는 진짜 우리가 다 만들었어. 우리 춘향 누나 그 브리치 공 맞고 one tap.
함께 나갈 것 같긴 하거든요.
이거 지금 밀어야 돼. 지금 못 밀면 기회 없어. 지금 밀어야 돼.
그렇죠.
뚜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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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띠.
들어가야죠.
이춘향!
무슨 일입니까?
야, 이거는 바인드만 오면 이춘향 달라집니다.
와, 지진강타까지 썼거든요.
이 티어의 발라드입니다. 이춘향 클러치.
야, 늠름합니다. 진짜. 와.
야. 아니.
만개 또 바인드 B에서 혼자 틀막.
3kill한 거?
굉장히 멀리로.
자, 이러면은 만개 선수의 여유가 생기고. 에임 뭐죠?
와, 이거 뭐예요?
만개.
와, 만개!
와, 만개!
이번엔 만개입니다.
진우 그 스플릿에서 권총으로 딱 마지막 라운드 다 딴 다음에 마지막 클래식 가면서 막
요진.
자, 여진 때문에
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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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시간, 시간 또 시간.
급해요, 급해요.
자, 왼쪽 뒤로. 시간!
시간!
끝나!
와!
잘못된 모임.
잘못된 모임.
본능이야 하면서 A 올리는 것도 있고 로터스.
아, 근데 우리 좀 아쉽긴 해.
종우 형 오퍼 역전.
그 로터스 때 우리 바이퍼로 바꿨잖아. 이게 별로 안 좋았나라는 생각했지만 어차피 지나간 일. 준우승 한 게 대단한 팀이었어가지고.
사실 그 생각도 있어. 한 명이 레이나를 안 했더라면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니?
아니 심지어 여러분 그 비공개 스크림 때 만개가 레이나를 존나 잘했어요.
맞아.
막상 대회 가니까 얘가 긴장을 해가지고 말려가지고.
맞지, 맞지. 그 다음 그것도 있어.
맞아.
내가 미드를 계속 뚫려서.
진짜 그때 우리가 좀 다 말렸어 펄 때. 미련이 남아서 더 완벽한 결말이다 하는데 우승했으면 진짜 영화였어요. 언더독의 우승.
사실 그 언더독이 올라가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. <laughs> 다들 엄청 노력해서 올라간 거지. 아, 그래서 즐거웠어. 잘못된 모임은 정말 잘 만나긴 해서. 그 다음에 잘못된 모임 신기하게 내전 있으면 항상 4명은 있어. 진짜 적어도 3명은 있어. 2명 있진 않아.
맞아.
<laughs>
한 명이 없네. 아이.
거의 근데 만개가 없어. <laughs> 오랜만에 또 이야기하니까 재밌네. 잘못된 모임.
늘 생각해도 재밌는 것 같아.
잘못된 모임 다음엔 5명 모여서 또 썰 풀어도 똑같은 이야기해도 똑같이 화내고 똑같이 <laughs> 이야기해.
<laughs> 근데 시청자분들 똑같은 얘기 듣는데도 웃길걸?
맞음. 뭔가 종호랑 진우 반응이 웃길 것 같아.
스크림 끝나고 이제 방송 다 끄고 진우가 제발 덴모한테 한 번만 우리한테 기본 지식 좀 알려줘라. 진짜 우리한테 너무 절실하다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서 legend tactic 알려주고.
<laughs> 맞음. 그 레전드 때지 하나도 쓰지 않았어.
정말 그 legend tactic을 쓸 때마다 졌어.
<laughs>
이 형 왜 브레이킹을 몰랐자길래 개 <laughs>
알려줬어. 그래서 눈꽃이가 욕했잖아.
아직 몰라.
<laughs>
야, 이 개새끼야. 너 내가
내가 처음부터 이야기. 그니까 이거 덴모가 진짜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니까.
아, 내가 첫날에 브레이킹을 배웠더라면. 아니 요새 춘향 누나가 발레전 안 모아가지고 사람들 나한테 물어봐. 오늘 내전 있나요? 오늘 내전 있나요?
넌 충분히 할 수 있어. 이제 이 자리를 너에게 물려주고.
<laughs> 왕위를 뭐 물려주는 거야?
<laughs> 너가 이제 뭐고 나도 참여하는 걸로.
그 지게 포지션 딱히 하고 싶지 않은데. 그건 왕위가 아니라 플라잉 더치오잖아. 그 유령선이잖아.
<laughs> 유령선이라니. 그래, 나 그러면 발로란트 몇 판 하러 가볼게.
파이팅.
나중에 또 통화하자.
수고. 아잉.
응?